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제와 박종현입니다. 아, 자 이제 이번 주에는 이천십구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 년이 다가오는 그런 마지막 주입니다. 어, 새해 인사는 다음 주에 다시 정식으로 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남은 이 이천십구 년 여러분 마지막까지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간전망소 지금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지난주 금융시장하고, 어, 다음 주 또 간단하게 시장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뭐 지난주 금융시장은 전체적으로, 어, 주식도 약간 강보합 흐름이었고요. 뭐 채권시장도 음, 뭐 만기별로 조금 차이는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좀 강보합세. 어, 뭐 외환시장의 경우에는 뭐 환율도 소폭 뭐 강보합 내지는 박스권 정도. 또 원자재 시장도 전체적으로 좀 강보합. 어, 뭐 전형적으로 연말 장세라고 할 정도로 뭐 어떤 특별하게 시장의 움직임이 있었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, 어, 그동안의 움직임에서 다소 좀 쉬어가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전체적으로는, 음, 십이월 놓고 보게 되면은 뭐 주식시장 이 위험자산에 조금 강세가 두드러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이제 가장 큰 원동력은 역시 이 미중 간 일 단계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감들인데, 아직 뭐 양국 정상이 서명까지 한 건 아니지만 이제 협상은 끝났다, 서명만 남았다, 뭐 이렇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중국도 최근에 이 미국산 수입품 일부에 대해서 관세를 또 인하해주면서 약간 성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이로 인해서 어, 뭐 글로벌 증시, 특히 미국 증시의 사상 최고치 경신 행렬이 지속되고 있는데요. 뭐 보시면은 다우가 이만 팔천 선, 아, 그리고 이 나스닥이 드디어 구천 선까지 올라섰습니다. 음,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이 증시의 최고의 순간은 오지 않았다. 아, 이천이십 년에도 이 주가 상승을 견인하기 위한 이런 뭐 노력들을 계속할 것임을 지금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국내 시장도, 어, 코스피가 조금 지난주에 초반에는 조금 숨고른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뭐 주반에 다시 이천이백 선으로 일단 종가를 만들어냈고요. 어, 특히나 이제 코스닥 시장이, 어, 지난주 후반에 조금 힘을 내면서, 어, 일 퍼센트 후반까지 상승세를 높였습니다.
어, 지금 이제 다음 주면은 십이월, 어, 한 영업일수로는 이제 이틀 이후에 또 일월, 아, 일일 날 쉬고 이일, 삼일 이렇게 또 영업일수가 이틀, 이렇게 양쪽에 이틀씩 남겨지는 상황인데요. 어, 일월 하면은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생각나는 이 증시의 어떤 계절 효과가 바로 이제 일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뭐 일월 효과가 뭐, 뭐 무슨 얘기 하는지는 다 아실 거예요. 어, 일월 달이 상대적으로 이제 주가의 상승률이 좋더라, 이제 이런 건데, 어, 일월 효과도 보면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비교해 봤었을 때 지난 십 년 동안 보게 되면, 어, 연초의 상승 추세가 이 코스닥이 코스피보다는 앞섰던 경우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. 여, 열 번 중에 여섯 번 그랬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면, 어, 이천십 년 일월 그리고 이제 그 후로 쭉 이렇게 보시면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코스피의 상승률이고요. 파란색으로 표시한 게 코스닥의 상승률인데, 보시는, 보시는 것처럼 이제 코스피가 코스닥을 앞섰던 사례는 한 번, 뭐 한 두 번, 세 번, 뭐 한 네 번 이 정도인 반면에 여섯 번 정도는 이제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나았고, 전체적으로 어, 일월 달에는 주가의 상승률이 이제 플러스권을 좀 보였던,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, 두 번 정도를 제외하고는 어, 시-, 지난 십 년 동안 한 여덟 번 정도는 코스닥이 플러스 상승률을 좀 보였던 이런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주식시장에서도 항상 이제 일월 효과에 대해서 이게 사실은 그 흔히 말하는 효율적 시장 가설에는 안 맞는 거죠. 어, 주식시장의 움직임이 그, 그동안의 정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정보까지 모두 반영되어 있다. 어, 그래서 주가는 뭐 랜덤 워크를 한다. 이게 뭐 계절성이 없다. 이제 이게 바로 효율적 시장 가설에 주장하는 바인데, 이렇게 계절 효과가 나타나는 거는 이제 이런 효율적 시장 가설이 시장에 잘 안 맞는다. 이제 이런 얘기이거든요. 자, 일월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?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, 음, 가장 우리가 이제 많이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그, 이 세법, 세금 관련된 이슈인 것 같아요. 이제 우리나라 국내 세법을 보면 대주주 요건에서 봤었을 때, 어, 연말 기준으로 단일 종목에 대해서는 시가총액 보유금액 십오억 원 이상, 지분율로는 코스피 일 퍼센트, 코스닥은 이 퍼센트 이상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이 양도차익 중 일정 비율을 양도소득세로 납부해야 합니다. 그래서 십이월 달 되게 되면 이렇게 양도소득세를 피하기 위해서 개인들이 물건을, 매물을 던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일월 초에 되사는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거든요. 특히나, 어, 내년부터는 이 시가총액 보유의 기준이 이제 십오억에서 십오억, 십억까지 낮아지기 때문에 업계에서는 이제 연말에 특히나 이제, 어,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들의 매도 압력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우려들이 이미 있었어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뭐 연말 장세 조금 부진했다고 볼 수 있는데, 코스닥이 어, 거꾸로 이제 일월부터는 이 연말에, 어, 이 대주주 요건 피하려고 이 매물 내놓았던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또 이제 주식을 사들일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차원에서 뭐 주가가 조금 괜찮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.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연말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배당을 노린 그 프로그램 매수 내지는 뭐 주로 배당을 많이 주는 게 이제 대형주이기 때문에 코스피 쪽에 조금 매수세가 좀 몰리기 마련이고요. 이제 연초가 되면은 다시 또 이제 코스닥 시장으로 좀 그런 매수세가 그 다시 돌아옵니다. 아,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칠일 날 이미 이제 배당락이 끝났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이제 연말부터 해서 이게 아직 뭐 연말 한 이 영업일, 아, 사실상 일 영업일이죠. 삼십일일 날은 이제 장이 없으니까. 어, 하루 남았지만 이제 일월 초하고 맞물리면서 전체적으로 코스피 시장보다는 코스닥 시장으로 조금 매기가, 어, 옮겨갈 가능성이 좀 커 보인다. 뭐 요렇게, 어, 조금 좋은 쪽 얘기를 해볼 수 있겠고요. 어, 수급적으로 봤을 때도 지난주에 외국인들 매매 동향을 보니까, 어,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지금 보시면은 주간 단위로 다시 조금 순매도였던 반면에, 어, 코스닥 시장에서는 뭐 오히려 순매수 폭을 좀 확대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차트를 봐도 최근에 이 코스피의 경우에는 조금 십이월 달 가파른 상승 이후에 다소간에 조금, 어, 가격 상승에 좀 부담을 느끼는 이런, 특히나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은 알에스아이 지표가 칠십에 가까이 다가오면서 약간 단기 과매수 국면, 과열에 대한 우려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반면에 코스닥은 뭐 상대적으로 십이월 상승이 좀 저조했기 때문에 음, 일월 달만 놓고 본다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코스닥 시장을 중심으로는 일월 효과에 대한 기대들을 좀 가져볼 만 하겠다. 아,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채권시장의 경우에는 그 사실 주식시장이 이렇게 좋긴 한데, 어, 채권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채 시장 지난주에 보면은 오히려 조금 소폭 금리가 좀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요. 어, 차트를 보시면은 미국채 십 년 금리가 한 일 점 구오까지 갔다가 다시 일 점 팔칠로 주간 단위로 좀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미국 금리 같은 경우는 뭐 이미 그동안 많이 좀 상승해서 그런 부분이긴 한데, 국내 같은 경우는 뭐 오히려 한 십일월 초부터 어, 하락 되돌림을 보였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좀, 어, 오히려 조금 어, 가격 부담을 조금 느끼는 것 같고요. 지금 미국채 십 년 금리가 한 일 점 구 살짝 안 되는데 우리나라 십 년 한 일 점 육팔 정도. 그래서 한 이십 비피 정도 우리 금리가 미국보다 지금 낮아요. 그래서 어, 최근에 그 또 연초에 보게 되면은 이제 국채 발행 규모가 초장기물 위주로 좀 늘어나가지고 그런 것도 좀 부담이 있고 해서 뭐 상대적으로 최근에 미국 채권 시장은 그동안의 금리가 좀 상승해서 조금 되돌림 보이고 있지만 뭐 국내 금리는 어 뭐 이미 조금 조금씩 흘러내려왔기 때문에 어 일월 달에 좀 물량이 늘어난 거에 대해서 일정 부분 어 금리의 상승 압력으로 어 좀 받아들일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. 다만 이제 연초가 되면 기관 투자가들의 자금 집행이 시작이 됩니다. 뭐 연기금 또 뭐 보험회사 이런 쪽에서 어 다시 이제 새해가 되면서 포지셔닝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뭐 채권 시장이 크게 금리가 뭐 위아래로 오를 것 같지는 않고요. 어 뭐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뭐 주식시장은 약간의 어 강세 흐름 보일 때 뭐 채권 시장은 뭐 박스권 흐름 정도 보이는 이런 상황이 뭐 연초뿐만 아니라 이제 일월 전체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외환시장도 어 최근에는 조금 쉬어가는 모습들 박스권 보이고 있고요. 어 지금 달러원 환율을 보게 되면은 천백오십 원대가 확실히 강한 지지선이긴 해요. 지금 천백육십 원 정도 수준인데, 어, 뭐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더 이어진다고 한다면, 어, 이 환율도 조금의 하락 압력들은 있을 것 같지만 천백오십 원은 상당히 강한 지지선이 좀 될 것 같다. 어, 이런 정도 시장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원자재 시장이 최근에 조금 보면 그 유가가 육십일 불, 육십이 불대까지 지금 올라왔어요. 지금 유가도 보시면은, 어, 시월 초에 한 오십이 불까지 갔던 것들이 지금 벌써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, 뭐 차트를 역시 크게 해서 보면 오십 불 바닥, 뭐 높게 보면 한 육십오 불 정도, 요 정도 선에서의 박스권 움직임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좀 유가가 올라왔지만 뭐 상승의 폭은 지금부터는 뭐 상당히 좀 제한적인 수준에 그칠 거다. 아, 요렇게 예상이 됩니다. 뭐 그 외에 다른 원자재 가격들은 큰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요 정도로 해서 간단하게 지난주 금융시장하고, 어, 일월달 시장까지 조금 살펴드렸고요. 어, 이어서 우리가 다음 주 눈여겨봐야 될 주요 경제지표 그리고 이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Easy go.
자, 다음 주는 이제 연말과 연초가 이제 교차하는 한 주인데요. 어, 뭐 월말 또 월초가 교차하는 이런 시기이다 보니까 또 나름 경제지표 일정들이 조금 있습니다. 일단 시간의 순서대로 한번 살펴드리면, 어, 월요일 날에는 이 십일월 달 광공업 생산 지표가 지금 발표 예정되어 있는데요. 지금 이제 이 광공업 생산 지표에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어, 경기 종합지수예요. 제가 지금 몇 주 동안 계속 이제 국내 경제가, 어, 추세적으로는 안 좋은데 그동안 계속 한 이 년 정도 경기가, 아, 침체를 겪다 보니까 이제 시클리컬한 상황에서는 조금 바닥권에 왔다. 반등의 기울기가 얼마인지는 몰라도 뭐 지금 정도 수준에서는 바닥은 좀 다지는 것 같다. 이제 그 말씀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. 아, 그거를 이제 가장 또 우리가 눈여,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경기 선행지수와 동행지수인데, 지금 지난달 그 산업활동 지표 보게 되면 선행지수가 지금 한 두 달 연속으로 좀 올라왔고, 동행지수는 다시 떨어지긴 했지만 뭐 전체적으로 좀 바닥에서는 조금 다지는 듯한, 그래서 지금 십일월 지표가 만약에 동행과 선행이 조금 동시에 올라오는 모습이 좀 보여진다고 한다면, 어, 경기 바닥에 대한 어떤 인식, 기대감들은 조금 더 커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최근에 지표들이 뭐 썩 좋다라기보다는 이제 더 안 나빠지고 있어서 하여튼 이제 바닥권에 대한 뭐 기대감들은 좀 더 심어주는 그런 지표들이 확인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한번, 음, 월요일날 지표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시죠. 어, 그리고 화요일날 가게 되면 뭐 비에스아이, 이에스아이, 그러니까 뭐 기업경기지수, 그 다음에 경기 체감지수인데, 뭐 최근에 좀 주가가 긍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심리지표들은 그거에 조금 더 영향을 받을 것 같고요. 뭐 물가 뭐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지금 플러스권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화요일날 눈여겨봐야 될 건 이제 우리 쪽보다는 이제 중국 지표들인데, 중국이 화요일 날에는 국가통계 피엠아이가 나오고 목요일 날에는, 어, 차이신 민간 쪽에서 제조업 지표가 나오게 돼요. 그래서, 어, 요거 두 개 같이 좀 놓고 봐야 되는데, 일단은, 어, 국가통계 피엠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달에 조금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고요. 차이신 피엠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, 어, 보시면은 칠월 바닥으로 해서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월 지금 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제가 이 미국과의 무역 분쟁에도 불구하고 이 중국의 제조업 지표가 의외로 괜찮다라고 이제 몇 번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. 지금 뭐 기준치 오십도 지금 넘어서 있는 상황이고, 지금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전망치가 얼마 나왔냐? 전망치는 지금 나와 있지는 않은데, 어, 뭐 전체적으로 오십 이상의, 어, 확장 국면을 계속 조금 보일 걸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.
어, 다만 이제 내년도 중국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육 퍼센트가 좀 안 될 거다라는 전망이 좀 우세한데, 뭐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뭐 중국 정도의 이제 경제 사이즈가 되면 육 퍼센트대 성장률이 안 나오는 게 어쩜 당연합니다. 우리나라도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칠, 팔 퍼센트 고성장한 이후에 이제 구십 년대 들고 이천 년대 드러나면서, 어, 결국은 이제 잠재 성장률이 쭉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성장률은 분모의 현재 경제 사이즈 대비 올 한 해의 성장폭인데, 경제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, 어, 동일한 성장폭을 해서는 성장률을 높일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장률이 낮아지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불가피해요. 그래서 뭐 중국이 내년도에 육 퍼센트 성장이 안 된다 해서 뭐 이거를 쇼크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최근에 제조업 지표들 괜찮고 또 이 미국과의 무역 합의에 대한 그런 기대감도 있고 하니까 뭐 전반적으로 중국 쪽 모멘텀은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이제 우리나라 이 십일월, 십이월 수출이 나오게 되는데, 음, 뭐 원래 이제 일일 날 나와야 되는데 일일 날 쉬는 날이니까 아마 일일 날 확인이 되겠죠. 지금 보시면, 어, 수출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, 어, 지금 십일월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 십사 점 몇 퍼센트 정도, 시월도 그래가지고 상당히 부진했는데 지금 십이월은 이십 일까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, 이 퍼센트 정도예요. 아마 이제 월말까지 하게 되면 한 마이너스 한 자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뭐 수출 증가율이 지금 작년 십이월 이후에, 이후에 일 년 넘게 지금 마이너스이긴 한데, 지금 마이너스 증가율 폭이 확실히 지금 십일월부터는 줄어들거든요. 어, 결국 이제 기저효과가 우호적으로 작용하는 시기가 지금 온 거고, 이런 추세라고 한다면은, 음, 내년도 한 일 분기 후반에서 한 이 분기 정도에는 수출 증가율이 플러스까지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이제 뭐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는 조금, 어, 뭐 경기에 대해서 바닥 인식이 좀 있다라고 하는 말씀 제가 드리는 거고요. 어, 십이월 수출 증가율 과연 최종적으로 얼마 나왔을지, 확실히 십일월 수출 증가율 폭보다는 많이 줄었을 텐데 그게 이제 마이너스 한 자리 후반대일지 아니면 중반대일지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금요일날 가게 되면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 있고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나오는데, 사실 이제 중국계 제조업 지표들은 최근에 좀 좋았었는데 미국은 그렇진 못했어요. 지금 미국 지표를 보면, 어, 미국은 보시면 지금, 어, 올해 한 삼월 정도를 고점으로 해서 계속 지금 이제 떨어져 왔었는데 이제 기준치 오십 도 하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조금 길게 보면 요 차트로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, 예, 요거를 보시면 얘가 지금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인데, 어, 보시는 것처럼 뭐 금융위기 때나 뭐 몇 차례 위기 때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한 사십오, 사십육 정도면 약간 바닥이에요. 뭐 그 위는 한 사십팔 정도. 그래서 얘도 보시면 지금 뭐 한 육십에서 쭉 떨어졌기 때문에 cyclical하게 보게 되면은 제조업 지표도 조금 뭐 더 떨어지기는 뭐 쉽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뭐, 어, 결국 이제 무역 협상을 하면서 관세도 일부 이제 인하하기로 했기 때문에 아마도 미국 지표도 조금은, 어, 바닥권을 좀 다지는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한 지난 그 국내적으로는 한 이 년여 동안, 뭐 미국 같은 경우는 한, 한 육 개월 이상 정도 경제 지표들이 조금 하락세를 보여왔는데, 어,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순환 사이클 상에서, 어, 한 이천십구 년도 사, 사분기가 아마도 좀 바닥권이지 않았나 싶고요. 이천이십 년, 어, 적어도 일 분기, 조금 더 길게 간다면 한 상반기까지는 매크로 지표들이 좀 반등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그 안에서는 뭐 전반적으로 금융시장이 다소 조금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에 좀 더 유리한 그런 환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다만 이제 최근에 주가 상승, 속-, 주가 상승 속도가 너무 가팔라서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과매수 부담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뭐 일월 달에는 특히 연초에는 뭐 크게 상승하긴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약간의 숨고르기 이후에 전반적으로 일월 달은 어, 앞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뭐 일월 효과에 대한 기대들을 주식시장에서는 가져올 만하다. 특히 국내에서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, 아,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에 조금 더, 어, 어, 힘이 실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뭐 이런 정도로 해서, 음, 주간전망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딱 정확히 이제 일 년이 된 것 같아요. 어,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셔서 이제 구독자가 이천칠백십 명까지 지금 늘어났는데요. 사실 저도 이제 유튜브 많이 보는데 대부분 요즘 유튜브가 조금 뭐 재밌는 거 워낙 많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, 어, 제가 요즘에 가장 <laughs> 많이 보는 게 카피추 <laughs> 그분 거하고, 그 다음에 양준일, 예, 그 레베카 부르신 분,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요즘에 캠핑에 꽂혀가지고 뭐 차박 캠핑 뭐 이런 거 주로 많이 보는데, 저도 이렇게 멍 때릴 수 있는 그런 그 컨텐츠를 많이 봅니다. 근데 이 저희 채널처럼 이렇게 딱딱하고 뭐 어렵고 재미없는 이런 채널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꾸준히 구독해 주시고 또 영상 업로드하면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어, 새해는 조금 재밌는 형태로 조금 방송을 조금 바꿔볼까라고 좀 고민은 해보고 있는데 아직 계획은 못 잡았어요. 어, 저도 연말 연초 조금 이렇게, 어, 머리 좀 식히면서 내년도에 또 어떻게 하면 더 유익한 채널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, 어, 이제 한 이틀 삼 일 남았는데, 어, 정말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어, 우리 새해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인사는 다음 주에 제가 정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경제와 춤을 저는 박종현이었습니다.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.